박명근 투수 올라왔는데요. 박명근 선수 올 시즌 이제 데뷔해인데 56경기 4승 3패 9홀드 5세이브 기록하고 있습니다. 51과 3분의 1이닝 4.56의 평균 자책점 POPS 0.682 이닝당 출루 허용률.
두 번째 타석 맡고 있습니다. 스윙 삼진!
네, 박명근입니다.
와,
꽂힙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네.
2-2.
저 볼인데
몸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제 어떤 그 마음의 베품이 많습니다.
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.
감사합니다.
예. 바깥쪽에 삼진.
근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.
지난 시즌에 제가 현장에 있을 때 감독실로 인사를 하러 왔어요. 그때는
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1-2.
제구도 좋을 수밖에 없는 자세를 가지고 있어요.
들어옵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
다시 1-2예요.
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3아웃.
필승 카드가 됐습니다.
맞습니다.
스윙 삼진 아웃.
잘해요. 네.
타자 채은성과의 승부.
카운트 1-2.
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거침없고 당돌함은 비슷합니다. 구위도 좋고.
2-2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자, 스윙 삼진으로 그 이후 승부를 정리한
지금 본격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올 시즌 재밌어요.
낮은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. 김태연과 7구째 승부. 루킹 삼진.
스윙 타이밍 늦게 배트가 돌아갑니다. 스윙 바깥쪽 따라가며 삼진입니다. 박명근 타자는 박명근입니다. 투수는 박명근. 2-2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5구째
있습니다. 원수. 아, 여기서 스윙 삼진.
정말 멘탈도 상당히 좋고 피하는 법이 없어요.
헛스윙 삼진 아웃.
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첫 번째 아웃카운트입니다.